강아랑의 정치톡 시간입니다. 팔월 이십육일 사람들의 시선을 끈 정치뉴스 만나보시죠. 오늘의 첫 번째 정치톡은 작전명 미라클입니다. 수없이 쏟아지는 뉴스들 중에서도 오늘 특히 국민적인 관심을 끌었던 소식이죠. 아프가니스탄에서 탈출한 현지 조력자들이 무사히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하는 모습에 많은 이들의 눈과 귀가 집중됐습니다. 난민이 아닌 특별 공로자 신분으로 군 수송기를 타고 도착한 아프간 조력자들. 우리 정부가 반드시 데려오겠다고 목표한 인원 백 퍼센트를 탈출시키기까지 마치 영화처럼 긴박했던 과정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당정청은 작전명 미라클처럼 기적적인 일이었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우리 군용기가 역사상 이렇게 처음으로 먼 거리를 가서 군용기 움직이는 게 쉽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남의 영토와 영해를 지나가야 되잖아요. 신속하게 이렇게 조치를 취했다라는 건 대단히 위기 대응 능력이 돋보였다라는 거고요.
음.
현재 카불공항 인근에 한 이만여 명의 인원들이 그 혼잡하게 있는 상황입니다. 호주도 뭐 오십 명밖에 못 싣고 나갔고 독일도 뭐 일곱 명 싣고 나갔다 그런 얘기도 있었고 네덜란드 같은 경우는 군용기 접근도 안 됐던 그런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혹시 우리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냐라고 굉장히 걱정을 사실 많이 했었거든요.
음.
도저히 이렇게는 안 된다라고 판단을 해서 바로 이제 신의 한 수가 나오는데.
음.
저희가 이제 아프간과 거래 관계에 있던 미국과 협조를 해가지고 그 버스로 이동하는 방법을 찾은 것입니다. 다행히 이제 그 연락망 같은 것들을 저희는 뭐 잘 갖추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버스에 나누어 타고 카불 공항까지 들어오게 되는 현지에서 새로운 방법을 우리 대사관 직원들 중심으로 찾아내고 아. 어떻게 실현이 된 것이죠.
카불 공항의 혼란한 상황과 탈레반의 통제 속에 한데 모이는 것조차 불가능한 상황에서 완벽한 수송 작전의 백미는 집결지를 바꾸고 버스 여섯 대를 이용해서 탈레반 검문소를 통과해 공항까지 진입한 일이었다는 설명입니다. 치밀한 준비와 촘촘한 비상 연락망 그리고 미군 측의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작전이었습니다. 이렇게 기적처럼 아프간을 탈출해 한국으로 도착한 이들은 모두 일흔여섯 가족, 총 삼백구십일 명 가운데 절반이 열 살 이하의 아이들이었고요. 영유아도 백여 명이나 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우리 국민들의 이해와 협조에도 감사드린다는 뜻을 밝혔는데요. 왕복 이만 킬로미터의 기적이 어려움에 처한 아프간 현지인들에게 희망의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의 두 번째 정치톡은 아반떼와 함께 완주를입니다. 갑자기 자동차 광고도 아니고 이게 무슨 말인가 싶으시죠? 지난주 금요일 고향인 충북 음성에서 대선 출마 선언을 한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가 자신의 대선 행보 핵심 방향으로 내세운 키워드입니다. 여기서 아반떼는요, 자동차가 아닙니다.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일으키는 무리라 뜻인데요. 김 전 부총리는 이 키워드를 사용하게 된 배경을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앞으로의 개혁은 top-down식으로 위에서 내려오는 것으로 안 될 것이다. 정치를 줄입시다. 권력을 나눕시다.
음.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일으킵시다 하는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했거든요.
예.
그랬더니 그, 어, 페북 친구분 중에 한 분이 아반떼라는 이름을 지어주셔서 <laughs> 아주 고맙게도 그 말씀을 제가 사용했고, 일단은 뭐 정치 플랫폼 만들고 싶다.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끝까지 완주합니다.
위에서부터의 개혁이 아닌 아래로부터의 개혁, 아래로부터의 반란을 꿈꾸는 무리와 함께 대선을 끝까지 완주해서 새로운 정치를 실현하겠다. 김 전 부총리는 거대 양당이 아닌 제삼지대 구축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아반떼라는 정치 플랫폼 구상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롤모델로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을 내세웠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처럼 좌도 우도 아닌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겠다는 건데요. 김 전 부총리가 여의도가 아닌 고향에서 출마 선언을 한 것도 마크롱 대통령을 벤치마킹한 것이라고 합니다. 또 싱크탱크에서 시작해서 신당인 전진당을 창당한 마크롱 대통령처럼 자신도 아반떼라는 정치 플랫폼을 원동력으로 해서 앞으로 신당 창당까지 검토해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아래로부터의 반란의 힘을 합쳐준다면 대선에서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자신하는 김 전 부총리. 과연 아반떼와의 완주는 성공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톡이었습니다.